존리의 부자학교 유일한 우리 같이 일하는 직원, 카메라 찍는 사람하고 우리 둘 셋이서 지금 존리의 부자학교 여기 온 지 한 5개월 됐습니다. 6개월 됐구나. 대한민국의 유일한 금융교육센터 소개합니다.
저 가볼까요?
네, 강의실이고요. 그래도 6개월 동안 많은 사람들이 와서 투자를 경험하게 됐고, 또 여기 Rules of Money라고 그러죠. 이게 그 돈에 관한 격언, 제일 중요한 게 pay yourself first라고 그래서 당신부터 페이해라, 이렇게 아주 좋은 글귀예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이런 걸 봐야 되는데 너무 우리 국영수 사교육에 찌들어서 이런 정말 좋은 걸 경험하지 못하죠. 지금 자녀들 학원 안 다니죠?
네.
그러니까 공부 잘하죠?
큰 애는 잘하고요. 작은 애는 행복해요. <laughs>
그러니까 공부 잘할 필요 없는데, 그지? 그래도 6개월 동안에 지나가는 사람도 들어오고 하는 게, 이제는 좀 <clears throat> 힘들어. 너무 지방의 공연도, 아니, 공연이네. <laughs> 지방에 강연도 가다 보니까 이제는 제자들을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그동안 내가 쓴 책들, 이제 또 하나 나와요. 11월이나 12월쯤에서 그때 또 한번 전국을 다니면서 이제 노후 준비하자, 그런 의미로 하려고 그러죠. 근데 이게 내가 디자인해갖고 잘못했어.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입고 다니니? 근데 이거는 되게 좋아. 이거는 잘 팔려요.
메시지는 좋은데.
메시지는 좋은데 사람들이 좀 이게 이제 우리가 이거를 이제 시리즈로 만들려고 그래요.
네.
이 그 금융에 대한 격언 들고 다니면서 노후 준비하는 방법, 그리고 또 우리 아이들 영어 공부도 되잖아요. 생각을 많이 해요. <laughs> 네, 맞아요.
맞아요. 주말에도 일하시는 것 같아요.
내 방이요?
방은, 네.
내 방은 좀 그래.
<laughs>
<laughs> 난 이제 들어갑니다. 바이.